부산수학학원, 대연동, 광안리, 이츠매쓰, 맞춤수학교육. 초, 중, 고, 학부모님들이라면 아이의 학업 증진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해보신 분 있을까요? 모두가 같은 생각 같은 학습을 한다면 변별력 과목으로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과목이 무엇인가요? 대연동 수학학원 이츠매쓰는 수학박사과정 두 분이 내 아이를 가르친다는 마음으로 수학 전문학원을 창업하였습니다. 그렇게 십 년이 넘었습니다. 지금은 이십 명의 수학 선생님이 함께합니다. 부산 수학학원 이츠매쓰는 최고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이 순간에도 수학을 힘들어하는 아이들, 현재보다 실력 향상을 목표로 하는 아이들을 위해 연구하고 분석하고 대비하고 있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단어, 수포자. 수학이라는 과목은 포기하면 안 되는 과목인 줄 알면서도 차라리 포기하는 것이 빠르다고 생각할 정도로 이해하기 힘든 과목이 되어버렸습니다. 다른 과목과는 다르게 단순 암기만으로는 성적을 올리기엔 한계가 있는 과목이 수학입니다. 학생 스스로 흥미를 느끼고 이해를 해야 하는 과목이 바로 수학이기 때문입니다. 부산수학학원 이츠매쓰에서는 초등에서 중, 고 재수 프로그램까지 갖추고 맞춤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내신, 수능, 논술까지 대비할 수 있습니다. 대수능 모의고사를 자체적으로 제작하고 무료 제공합니다. 대성 모의고사나 대치동 모의고사 풀이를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이 많은 모의고사 경험할 수 있게끔 합니다. 또한 수리논술 대비 자체 교재뿐만 아니라 모의논술도 제공하고 풀이합니다. 내신 기간 동안 일요 특강 등을 통해 시험 대비를 해줍니다. 이츠매쓰의 강사진들은 많은 교육 노하우와 경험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수학의 자신감을 심어주고 학생들이 스스로 수학을 좋아하게끔 교육합니다.